좋은 아침입니다. 현지 시간입니다. 현지 시간 오전 여섯 시 사십삼 분. 오늘 안나푸르나 서킷 육 일차네요. 벌써 두 번째 손을 써야 되는 시기가 왔습니다. 여기가 마낭에 있는, 어, 틸리초 호텔이라는 곳인데 정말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처음으로. 이게 뭐 날씨도 별로 안 추웠던 것 같고 건물이 단열이 잘 되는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 이불이 굉장히 따뜻했어요. 지금까지 중에 가장 따뜻하게 잔, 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컨디션이 조금 좋아요. 아, 음식들도 뭐 라면부터 시작해서 엄청 종류가 많이 있더라고요. 요리도 꽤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다섯 팀 정도 오늘 있는 것 같은데 마낭이 그래도 롯지가 많은 편인데 이 롯지에 다른 사람들이 꽤 많이 몰린 거 보면 좀 유명한 곳인가 봐요. 오늘도 아침 먹고 준비해서 출발해 볼게요. 빠샤! Let's go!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네팔 롯지가 양 하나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염소떼가, 에, 아기 염소가 마지막에 쫓아가네. 현지 시간 정확히 여덟 시이고요. 안나푸르나 서킷 육 일차 이제 출발합니다. 오늘은 여기 마낭에서 레다르까지 갈 예정입니다. 거리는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고요. 어, 오늘 고도가 드디어 이제 사천 미터를 넘어섭니다. 진짜로 이제는 고산병을 주의를 해가면서 가야 될 것 같아서 아침에 고산병 약도 반알 먹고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 가는 길이 계속 오르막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좀 쉽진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가야죠 뭐. 어제보다는 조금 뿌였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날씨가 좋아요. 잘 보입니다. 안나푸르나 삼봉을 등지고 한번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나마스테. 잠시 지나가겠습니다. 어, 지나갈게요. 네. 이 말들은 약간 사람 말을 알아듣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animal communicator가 되는 건가? 이제 고작 마을 벗어났는데 벌써 좀 덥습니다. 옷을 벗어야겠어요.
와, 기본적으로 포터 아저씨들은 아, 거의 배낭 무게가 제 한 두 배는 돼 보이는 무, 가방을 가지고 심지어 얘기를 하면서 걷습니다. Another level이에요. 이 마을에 왜 말이 많은가 했더니 말 타는 서비스가 있나봐요. 저기 마낭에서 시작해서 시작하자마자 그냥 어마어마한 오르막길을 지금 삼십오 분이나 올라왔습니다. 아, 출발 삼십 분 만에 체력을 다, 체력을 다 쓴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산은 멋있다. 오늘은 그동안 중에 날씨가 좀 안 좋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설산이 예술입니다. 어... 제가 확실히 날씨 운이 좋긴 한가 봐요. 아, 날씨가 너무 좋아. 아, 저는 요 왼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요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네요. 왼쪽으로 가면 캉사르라는 마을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어서 잘 안 보여요. 이게 토롱라 패스 가는 길 표지판이 있긴 합니다. 계단으로 올라오세요. 계단으로. 나마스테.
Namaste.
와, <laughs> Souvenir.
Souvenir. I have local shop.
어.
Looking, looking. Bell, yes. Look.
아, 벨. 어.
Small nice. Small. Small nice.
I'm fine.
Yeah.
<laughs> 아.
Om Mani Padme Hum. Good luck. Om Mani Padme Hum. Six mandala.
아. Sorry.
Small, small.
Heavy. My bag heavy.
Small. You you buy something, I go porter.
Small. 아.
Thorong La. Okay? Yeah, yeah.
Thank you.
Tea, tea. I have tea. I give tea.
<laughs>
Tea free.
아주머니 판매하려시려는 열정이 대단하시네요. 안 그래도 가방에서 뭐 하나라도 빼고 싶은데 저거까지 추가할 순 없습니다 지금. 음, 이제 봉우리들이 너무 많아져서 이게 뭐, 뭐가 무슨 봉우리인지 헷갈려요. 근데 지도를 봐도 모르겠어. 그냥 현지인한테 물어보는 게 베스트야. 아, 멋지다. 아, 근데 저기 눈사태가 좀 일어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곰이 나온다는 표시는 아니겠지요? 아, 이제 한 걸음 한 걸음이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갈수록 더 힘들어지네요. 오, 물맛인데 이렇게 넘길 때마다 귀가 약간 멍멍한 게 어, 고도가 높아져서 그런가? 제가 쉬고 싶어서 쉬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앉을 만한 곳이 딱 나오면 그냥 엉덩이가 자석처럼 와서 붙어버려요. 제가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이 걷다가 지쳐서 탁 앉으면 한 일 분도 안 돼서 호흡이 좀 안정됐거든요. 고도가 높아지면서 이 호흡이 안정되기까지 조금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습니다. 문득 내가 어떻게 여기 히말라야에 와 있지? 라는 생각이 드네요. 와, 지금, 지금 여기 뭐 주변에 사람도 한 명 없고 그냥 대자연 속에 덩그러니 남겨진 느낌인데, 아, 기분이 진짜 묘합니다. 감상에 빠져들 때가 아닙니다. 아직 갈 길이 멀었어요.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이제 걸으면서 말할 수 있는 여유는 좀 사라진 것 같습니다. 하, 숨쉬기도 벅차요. 이게 사실 나이가 젊을수록 남은 시간이 더 많으니까 여유가 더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나이를 조금씩 먹어가면서 이제 산을 올라가다가 뒤를 돌아볼 수 있는 저런 경치를 볼 수 있는 여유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생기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체력이 딸려서 힘들어서 어쩔 수 없이 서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선 김에 뒤 한번 보는 거죠. 야속한 세월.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걸으면서는 저보다 어린 사람은 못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부담돼요. 저 젊은 놈이 저렇게 힘이 없어서야 이렇게 볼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하. <laughs> 어, strong. Very strong. <laughs> 와, 맨발로. 와, oh my god. 아, 아, 예. 오. 아니, 난 포터인 줄 알았는데 서양 아저씨였어. 아, 맨발로 가네? <laughs> 춤추면서. 야, 세상은 넓고 진짜 대단한 사람들은 많습니다.
아니, 소들은 길에다가 똥을 싸놨어. 바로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는데 참 이놈들 안 되겠구만. 야크 인성 논란인데? 인성이 아니지. 야크 우성 논란. 이 다리는 하루에 한 번씩 꼭 나오네. 꼭 나와. 에이, 이제 안 무섭겠지. 나도. 나도 사람인데 적응이라는 걸 할 거 아닙니까? 어, 밑에 봐도 아, 좀 무섭긴 하다 아직까지. 아, 바람이 분다. 근데 또 다리 건너는 view가 일품이긴 해. 다리에 좀 신뢰가 생겼습니다. 몇 번 건너고 나서. 야, 이런 건 다 누가 새겼나 모르겠네요. 글씨인가? 글씨 같죠? 이런 걸 볼 때는 조금 가이드랑 안 온 게 아쉽긴 합니다. 그러면 좀 설명도 해주고 그러지 않았을까 하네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가이드랑 함께 오는 거랑 그냥 혼자 오는 거랑. 저는 뭔가 누군가랑 속도 맞추기도 좀 싫고 노래도 들어가면서 혼자 사색에도 빠지면서 그렇게 걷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마을이 왜 안 나오냐? 목말, 목마른데 큰일 났다. 비상식량으로 사과가 하나 있긴 하거든요. 정 안 되면 사과로 수분 보충을 하는 수밖에. 전혀 마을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없죠. 나마스테. 야, 인사도 안 받아주고 간지네. 멋지다 멋져. 아니, 말씀드린 순간 저 멀리 뭔가 파란색 지붕이 보입니다. 저 이제 물 마실 수 있겠죠? 정준하 따라하기. 수제비 김치 있어요. 맛있어요. 하지만 문 잠겼어요. 세 시간 만에 야크카르카라는 마을에 왔습니다. 일단 좀 안쪽으로 들어가서 문 연 데를 찾아서 시원한 미네랄 워터 한잔 할게요. 야크카르카, 드디어 저도 사천 미터 고지를 넘었습니다. 아, 힘들어. 아, 나마스테.
Do you have a mineral water?
Main water.
How much is it?
one fifty.
one fifty?
Yes.
And Fanta?
Panda? Yes, yes.
Fanta, how much is it?
two fifty.
Okay, one, one.
Okay.
I'm gonna outside.
Yeah, yeah.
<sighs> What is, what is that?
Yeah. This is Thorongla.
아, 도롱나.
It's white, white one.
White one. 아, 저게 도롱나였구나. 저게 안나푸르나 쓰리?
Yes, Annapurna three.
아, 오케이.
You can uh, recording my hotel and little.
아, this one?
Yes.
Your hotel?
Yeah.
Oh, look, looks nice.
Yes. Thank you, thank you.
Today, many people come stay in Yak Kharka.
Uh, from China?
Korea.
Ah, Korea.
Yes.
Korea and China, same, same, yeah?
Ah, yes, very close.
Yeah. <laughs> Yes.
Like Nepal, Indo, India, Nepal. Yeah.
Yeah, Nepal and India.
오늘의 점심은 판타 이천오백 원짜리입니다. 후식은 물 천오백 원. 여기 탄산음료들이 주둥이가 엄청 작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먹게 돼. 보통 이 야크카르카에서 일 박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숙소들도 좀 예쁜 것 같아요. 하, 근데 저는 이 다음 마을인 레다르까지 갈 거고요. 아, 내일 조금 더 편하기 위해서 오늘 조금 더 고생하려고요. 음. 근데 마을은 진짜 평화롭고 예쁘네요. 지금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저기 뒤에 있는 게 최종 목표인 도롱나라고 합니다. 아휴, 여기서 자고 싶네. 출발합니다. 다시 판타의 파워를 가지고 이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한 시간이면 가지 않을까요? 큰 난관에 부딪혔네요. 온통 진흙밭이야. 피해갈 수가 없어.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길은 왼쪽이 조금 더 나아 보이는데 이게 다 가시나무라서 엄청 따가울 거란 말이죠. 깬또 깬또 내 깬또 내 깬또가 최고야. 딩동댕동 삐뽀삐 하느님께 물어보세요. 으쌰. 어? 신기술인데? 아, 으아, 스틱을 희생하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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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어, 어, 어. 야, 여기서 체력 다 쓰겄다, 이다. 체력 다 쓰겄어. 에이.
한 개 다달았다. 존대, 존댓말 못해. 미안하다, 구독자들. 아, 갈 수 있습니다. 가보자. 후. 아, 언젠가는 도착을 합니다. 이렇게 천천히 가도. 아, 아, 가슴이 좀 쪼이네요. 도착해서 카메라 켤게요. 카메라를 켜면 도착을 했다는 뜻입니다. 아, 잠시 후에 뵐게요. 아, 알겠냐? 아, 아. 여기 뒤에 다리만 건너면 그냥 바로 로티거든요. 한 이십 미터만 가면 삼십 미터. <coughs> 삼십 미터만 가면 가방 놓고 쉴 수 있어요. 아, 그냥 가려다가 와, 도저히 못 가겠는 거야. 아, 아, 폐가 너무 아파. 아, 야크카르카에서 아, 딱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와, 진짜 빡세다. 아, 내일은 제가 더 빡세다고 알, 알고 있거든요. 와, 어떡하냐. 힘들면 안 무섭다던데 그냥, 그냥 무서워요. 계속 계속 무서워. You have Wi-Fi?
Yeah, yeah, dining yeah, just yeah, yeah, yeah.
Dining? Wi-Fi free?
Free Wi-Fi, yeah.
오, 그러면 room free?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you don't see another man, okay? Just come with the
오케이. 다녀봐. Thank you. 아, 엄매나 죽어. 엊그제 어퍼 피상 올라갈 때랑 오늘이랑 비교를 하자면, 어퍼 피상은 뭔가 그냥 체력적으로 제가 고갈됐을 때 올라가다 보니까 힘들었던 것 같고, 여기는 그냥 고도가 높아서 그런지 발이 안 가요. 발이 앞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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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도 한 백 보 정도 걸으면 다행이야. 백 보 걸으면 무조건 앉아야 돼.
아, 그래도 진짜 이런 첩첩산중에 이렇게 그래도 몸을 뉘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 진짜 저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참, 고산병에 제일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샤워. 샤워를 하고 오 분 안에 바짝 말릴 수 없다면 샤워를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안 그러면 체온이 떨어지면서 바로 고산병이 올 수가 있답니다. 두 번째는 물을 많이 마셔라. 목이 안 마르더라도 삼십 분마다 한 모금씩 마셔주라고 합니다. 어차피 샤워는 못해요. 물 다 얼어서 뭐 물도 안 나올 텐데 뭐. 제가 농담 삼아 핫샤워 이렇게 물어보니까 <laughs> 그냥 웃더라고. 근데 핫샤워 됐으면 했을 수도. 왜냐면 지금 고산병 증세가 전혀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방심하는 순간 훅 간다고 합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아, 좀 쉴게요. 아휴, 진짜 힘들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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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네. 아, 오늘 좀 뭔가 무리했나? 도착해서 가방 딱 내리고 나니까 온몸에 힘이 없네요. 그리고 약간 좀 추운 게 감기도 걱정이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핫초코 한잔하고 저녁 먹기 전까지 좀 자려고요. 오늘은. 오늘 여섯째 날 안나푸르나 서킷 그래도 무사히 도착했고요. 내일은 더 힘들고 그 다음날은 더 힘들다고 하는데 컨디션만 안 나빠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걸을게요. 감사합니다. 쉬겠습니다.